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유다서 1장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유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유다 첫 번째 시간에는 야곱의 아들, 넷째 아들 유다, 그리고 야곱의 첫째 아들 르우벤을 비교하면서 장남으로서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좀 내적 치유가 필요한 우리들의 신앙생활인 것을 유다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 유다 두 번째 시간에는 야곱이 유다를 어떻게 신뢰하였고 유다가 어떻게 주변 사람들로부터 신뢰를 받을 수 있는 만큼 그렇게 의로운 올바른 그런 삶을 살았던가 하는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유다는 계대결혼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바 기업이 얼마나 소중한가, 우리들이 우리들의 가문을 잘 이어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가룟 유다를 우리가 살펴보았었죠. 그래서 가룟 유다는 시작할 때에는 참 멋있게 시작한 사람이었더라. 멋있게 시작한 사람이었더라. 그러나 그 멋있는 그 멋을 하나님을 향하여서 멋진 모습으로 이제 바꿀 수 있어야 될 텐데, 그걸 바꾸지 않고 그냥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고집대로만 그렇게 인간적인 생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용하려고 하는, 시작은 창대했으나 끝은 별로 좋지 못한 이런 모습으로 이제 끝나게 되고 말더라. 그래서 우리들은 우리들의 생각을 따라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맞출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생각에 예수님의 역사하심을 맞출 것이 아니라 우리들을 예수님께 맞출 수 있어야 되겠다. 이것을 이제 가룟 유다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유다 다섯 번째 마지막 시간으로요, 예수님의 형제 유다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형제가 유다가 있는데요. 우선 이것부터 생각을 하도록 하죠. 예, 천주교인들은 예수님의 신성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초창기 때에 이 유대교에 이제 입각했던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신성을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예수님에게 어머니 마리아가 있다는 것도, 예수님에게 아버지 요셉이 있다는 것도, 예수님에게 형제들이 있었다는 것도 다 그냥 부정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 생각들을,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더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예수님의 형제인 유다가 아무래도 이렇게 좀 부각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가르침을, 천주교인 초창기 때에는 어떻게 가르침을 주었느냐 하면, 예수님의 형제 유다가 아니고 예수님의 사촌이야.
이렇게 사람들에게 가르치기도 하고 이런 일들도 있었다고 해요. 어쨌든 간에 그런저런 이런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의 형제 유다에 대한 이야기들은 많이 이렇게 좀 이렇게 줄어들 수밖에 없더라. 적어도 성경책에서는. 해서 그나마 유다에 대한 내용들을 알 수 있는 것들이 뭐냐 하면 그 전에 내려오는 성경은 아니지만 전에 내려오는 이야기들, 그 다음에 외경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천주교인들은 외경까지 다 이제 하나의 그 성경으로 이제 인정을 하고 있고, 우리 개신교에서는 이제 외경은 이제 외경일 뿐 성경은 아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들을 써놓기는 했지만 그것은 단지 사람들이 써놓은 이야기일 뿐이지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되어서 써진 책은 아니다. 이것이 이제 외경이거든요. 그런데 천주교인들은 그 사실도 알고 있어요. 이것은 사람이 쓴 책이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썼으니까 이것도 성경이다. 천주교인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우리 개신교인들은 아니다. 사람이 쓴 소설과도 같은 내용일 뿐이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편지를 써요. 여러분 이제 설교문, 예, 제 설교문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적혀 있는 설교문이에요. 그렇죠? 그럼 그 설교문이 성경이 될 수 있겠느냐? 그건 아니지 않느냐. 개신교인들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예, 이거 그냥 제 얘기일 뿐, 제가 써놓은 이야기일 뿐이지. 예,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된 사람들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따라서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쓴 책이 성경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해서 그 외경에 이제 더러 유다에 대한, 예수님의 형제 유다에 대한 이야기들이 더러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여러 가지 이름으로 저기 이제 나오죠. 다데오라고 하는 이름으로도 마태복음, 누가복음에서는 다데오라고 하는 이름으로 예, 그렇죠. 예, 마태복음, 누가복음이 맞을 겁니다. 네, 거기서 이제 다데오라고 하는 이름으로 예수님의 형제 유다가 소개가 되고 있고요. 또 어느 이제 다른 책에서는 레비어스라고 하는 이름으로도 그 사람이 쓰여져 있다. 이름이 쓰여져 있다. 또 야고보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름으로도 유다라고 하는 이름 대신에 야고보의 아들이라고도 이제 부르기도 하고 한다는 것이죠. 해서 다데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뭐냐? 사랑스럽다라고 하는 뜻이고요. 레비어스라고 하는 말은 가슴이라고 하는 말인데요. 어머나 민망해라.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마음, 심장, 그 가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해서 사도 요한 말고, 예, 세례 요한 말고 사도 요한, 사도 요한의 별명이 뭐죠? 사랑의 사도거든요.
그만큼 사도 요한이 사랑이 많은 사람이었었어요. 그런데 이 다대오라고 하는 사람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형제 유다 마찬가지로 사랑스럽다. 다대오라고 하는 말이 사랑스러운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형제 유다를 부를 때 다대오 유다라고 부르길 즐겨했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사랑스러운 유다여 이렇게 하는 부름이 된다는 얘기죠. 또 레비오스 유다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이건 뭐예요? 가슴이 따뜻한 유다여 이렇게 부를 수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그를 그렇게 별명으로 불렀다라고 하는 말은 그의 습성이, 그의 성품이 그러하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해서 예수님의 형제 유다 또한 이렇게 사랑이 많은 사람이고 자비로운 사람이고 가슴이 따뜻한 사람이었더라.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요한이나 베드로나 또한 먼저 이제 순교당했던 야고보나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나 이런 사람들에 비해서는 기록이 적은 예수님의 형제 유다. 왜 그럴까? 그만큼 이 사람은 남에게 드러내는 것을 즐겨하지 아니하였고 남들 모르게 뒤에서 이렇게 해주는 것을 더 좋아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형제 유다였더라 하는 거예요. 축구 좋아하시는 남자분들은 박지성의 게임 스타일이 아마도 다대오 유다의 스타일하고 비슷하다라고 보면 어떨까? 뭐 그런 생각도 이제 하게 되는 것이고요. 아무튼 간에 이 예수님의 형제 유다는 그렇게 가슴이 따뜻한 사람으로 사도들에게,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있으면서, 그리고 결국에는 이제 먼 나라에까지 가서 대부분의 이제 사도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그 또한 그렇게 순교의 길을 이제 걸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2절이에요. 한번 성경을 찾아서 23절도 봐야 되니까요. 요한복음 14장 22절을 찾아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2절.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한번 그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요한복음 14장 22절 말씀. 예, 다 찾으셨으면 함께 22절과 23절까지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2절 말씀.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아멘. 여기서 지금 뭐라고 해요?
아니, 어째서 사람들에게는 안 나타내고 안 드러내시면서 우리들에게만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말씀을 하시고 우리들에게만 이렇게 하나님의 계시로서 말씀을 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유다가, 그러니까 예수님의 형제들이 성경책에서 등장하는 게 이 앞에도 또 두 가지 내용이 있죠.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어느 집에 들어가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사람들이 꽉 들어차 있다 보니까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와 그의 형제들이 들어가고자 해도 들어가지 못하고 그냥 문 바깥에서만 그냥 발만 동동 구르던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에 사람들이 귀띔을 해주죠. 예수님한테. 예수님, 지금 문 밖에 예수님의 모친하고 예수님의 형제들이 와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누구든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모친이요 내 형제요 내 자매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만 하더라도 이들이 예수님의 형제 자매들이 아버지의 뜻대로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왜 왔느냐 하면 일종의 아유 저 집안 망신 다 시키는 녀석 빨리 집에 데려가가지고 단속시켜야지, 머리를 잘라서라도 내가 집안에 틀어박혀 있게 해야지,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지금 찾아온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을 향하여서. 그러니까 정말로 생명의 말씀을 들으려고 찾아온 것이 아니라 아유 저 집안 망신 시키는 녀석 저 빨리 데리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걱정으로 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누구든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그 사람이 내 형제요 내 자매니라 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죠. 그런가 하면 또 그 다음에 또 뭐라고 얘기를 해요? 유월절이 되었을 때에 이번에 예수님의 형제들이 또 아니 형님 아니면 오빠 얼른 가세요. 이번에 예루살렘에 사람들 다 모이는데 거기 가가지고 전도하면 사람들 많이 쫓아오겠네. 거기 한번 가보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럴 때에도 예수님의 형제들이 등장을 합니다. 무슨 얘기예요? 아직까지도 예수님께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덜 다듬어진 거예요. 맷돌로 말하면은 아직 덜 갈아졌어요. 한 10바퀴는 더 돌려야 이제 고운 가루가 되는 거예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랬는데 오늘 요한복음 14장에서 이제 완전히 예수님의 형제 유다가 완전히 고운 가루로 바뀌어진 순간이 이 순간이란 말이에요. 여기서도 똑같은 얘기를 하잖아요. 아니 예수님, 아니 왜 우리들한테만 그런 얘기를 해주시고 저 바깥에 있는 세상 사람들한테는 왜 얘기를 안 합니까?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에 23절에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얘들아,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든 몰라주든 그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저 너희들 가운데 단 한 사람이라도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생기기만 한다면 난 그것으로 좋다. 내 이름이 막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가지고 막 유명세를 타고 나 이런 거 별로 다 좋아하지 않아. 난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나한테 쫓아와가지고 나를 높여주고 나를 존경한다고 하고 나를 막 요즘 이제 그 인기 연예인들 막 애들이 쫓아다니지. 나 그런 거 진짜 딱 질색이야. 내 이름이 높아지는 것보다 내가 영광을 받는 것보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바랄 뿐이지 너희들 가운데 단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나오기를 바랄 뿐이지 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서 내가 인기가 높아지고 내가 영광 가로채는 거 나는 싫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모세가 어찌하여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갑니까? 모세가 비스가산에 올라가가지고 멀리 바라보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그대로에서 죽고 말아요. 왜 그렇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므리바 반석을 갖다가 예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백성들 불러 모아놓고서는 반석 위에 딱 올라가가지고 높은 반석 아니겠어요? 그게 딱 올라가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우러러 쳐다보겠죠. 야, 모세, 야, 위로 올려다보니까 잘생겼네. 뭐 이러면서 그렇겠죠. 그때 뭐라고 해요? 지팡이를 딱 들고서 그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에요? 바로 앞에서, 바로 임금 앞에서 뱀으로 만들었던 지팡이란 말이에요. 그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에요? 홍해를 갈랐던 지팡이란 말이에요. 그 지팡이를 가지고서 므리바 반석을 땅땅 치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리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바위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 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화가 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아니, 너희 녀석들이 대체 나를 못 믿냐? 하나님을 못 믿냐? 뭘 그렇게 못 믿는 것이냐? 그렇게 하면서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흥분한 상태에서 바위를 땅땅 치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리라! 물이 나오긴 나오지요. 그러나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야만 할 영광을 모세가 가로채다 보니까 모세는 그 일로 말미암아 결국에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올라가서 그냥 쳐다만 보고서 죽고 마는 거예요. 나이 120에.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은 여러분들이요, 내 이름이 높아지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내 뜻이 여러분들에게 관철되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당신들이 움직이는 거, 나 그런 거 원하지 않습니다. 당신들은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간절한 소망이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 유다는 그 사실을 누구보다도 정확하게 깨닫고 알게 된 거예요. 왜? 세 번에 걸쳐서 계속 같은 내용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랬을 때에 이 예수님의 형제 유다의 그 마음이 이해가 되는 것이죠. 나는 내 형님이자 내 선생님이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서 내 이름이 드러나는 일은 나는 하지 않으랍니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당신의 이름이 먼저 앞서기를 바라고 나는 뒤로 감춰주기를 바랍니다. 내가 무슨 일을 했다 할지라도 그 일을 한 주인공으로 내가 드러나고 싶지 않습니다. 오직 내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이름만이 드러나주길 바랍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꾸준하게, 이 마음을 가지고 여일하게 몇십 년간을 그렇게 사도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고 교회를 돌보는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자연스럽게 그의 이름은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그가 행했던 일들은 지금도 알게 모르게 우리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을지 몰라도 아직까지도 그 역할이 그대로 전달되어져 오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우리 교회에도 드러나지 않게 얼마나 많은 이들이 수고하고 헌신을 하고 있습니까? 남들이 몰라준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인해서 시험당하지 아니하고 꾸준하게 꿋꿋하게 내가 할 일을 하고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볼 때에 참 감사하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형제 유다의 전승을 이어받고 예수님의 형제 유다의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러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 또한 마찬가지로 그래요. 나도 그렇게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그 유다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더욱더 큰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무리와 반석이 광야를 떠돌아다닐 때에, 광야를 사람들이 돌아다닐 때에 그 이스라엘 군중들을 쫓아다녔다고 이야기를 해요. 쫓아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볼 때마다 볼 때마다 볼 때마다 뭘 생각해요? 아, 우리 선지자, 우리 스승 모세가 내어준 물이로다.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이 모세에게 돌아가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요, 우리들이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우리가 가르쳐서는 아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전에 현신의 권사님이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 저는 뭐 그분을 이제 직접 뵌 적도 없고 뭐 한 적도 없지만서도 들은 이야기가, 하루는 그 어른이 꿈을 꾸시다가 천국을 가셨대요. 뭐 잘 알려진 내용들이니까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천국을 가셨대요. 가셨는데 천사가 여기저기 이렇게 인도를 하는데, 아, 이 집은 어느 목사님의 집, 이 집은 어느 목사님의 집, 이 집은 어느 목사님의 집. 그 당시에 뭐 첫째가라면 서러워할 만큼의 어떤 그런 큰 일들을 행하시는 그런 목사님들이었는데, 그런데 천사가 하는 말이 이 집은 어느 목사님의 집이다라고 하는데 가서 보니까 너무너무 초라하게 집이 지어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이상하다. 그 옆에 집은 누구 집입니까? 이 집은 또 어느 목사님의 집이야. 근데 마찬가지로 또 그렇게 초라하고, 이 집은요, 아, 이게 마찬가지로 어느 목사님 너무너무 초라하더라 이거예요. 왜 이렇습니까? 천사한테 물어봤더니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야만 할 영광을 자기들이 가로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을 하더라.
이거를 현신의 권사님이 신부님가에다 대고서 이에 공개를 해버린 거예요. 내가 천국에 가보니까 이러이러하더라. 이름을 대면 알 수 있는 그런 목사님들이 집이 천국에 가보니까 다들 그냥 허름해가지고 찌그러져가지고 무너지기 직전이더라. 왜 그러냐? 이 세상에서 이미 당신들이 다 영광을 가로채버리고 하나님께 올려야 될 영광을 자기들이 다 가로채버리니까 하나님의 전에서는, 하나님의 집에서는 자기들의 집이 너무너무 이렇더라 라고 한 얘기를 했더란 말이죠. 그랬더니 그 말을 들으면서 크게 감동하신 분이 계셨어요. 그게 누구냐면 한경직 목사님이셨어요. 그래서 마침 그때에 한경직 목사님이 그 이제 세상으로 말하면 노벨상 과도 같은 그런 이제 세계적인 그 권위가 있는 상이 이제 템플턴 상이라고 하는 상인데, 이 템플턴 상을 이제 받으시게 됐어요. 장애인 사역하시면서. 그래서 템플턴 상을 받은 상을 이제 외국에 가가지고 이제 받아가지고 상금을 받아가지고 이제 오셨는데, 그 상금을 가지고서 이거를 이제 그 현신의 권사님께서 이제 보신 환상이 있으니까, 예, 누구누구 목사님, 누구누구 목사님 하는데 아무래도 당신도 거기 들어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으셨겠지요. 한경직 목사님 하면 우리나라에서 정말로 제일 가는 그런 목사님 아니겠어요. 결국에는 그분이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지 간에 템플턴 상으로 받았던, 부상으로 받았던 모든 상금을 다 그렇게 헌납하고 장애인 단체에 헌납하고 그렇게 하는 일들이 있었더라라고 하는 이야기 듣고, 그 현신의 권사님의 그 환상을 본 뒤에 이제 여러 목사님들이 각성하고 했다는 이야기를 또 제가 듣기도 했었습니다만은, 이제 그건 이제 저 한참 전의 이야기이지요. 이제 다른 이제 선배 목사님들께서 해주신 말씀을 이제 들은 이야기죠, 저는. 아무튼 간에, 예, 영광이라고 하는 것, 내가 행했으니까 이것을 가지고 너무 많이 이렇게 강조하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화목제의 제물에 대해서 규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화목제의 제물을 드릴 때에는 삶아서 고기를 삶아서 드리거든요. 화목제의 제물은 고기를 삶아서 드리는데, 드리고 남은 것들은 제단 아래쪽에 제사장하고 제사를 지낸 제주하고 둘이 앉아가지고 그 고기를 나누어 먹어요. 나누어 먹는데 첫날 나누어 먹고 둘째 날 나누어 먹어요. 셋째 날 되면은 그 고기는 땅에다 파묻어 버려요. 먹지 않고 버려요. 가증해졌기 때문에 버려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드린 거에 대해서는 하루 생각하고 이틀 생각하면 돼. 사흘까지도 생각하지 말어. 드렸으면 드린 것으로 끝이 나야지. 그거 가지고 아, 이거 내가 드린 거야, 이거 내가 드린 거야 하지 말어라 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죠. 어떻게 해요? 오늘 본문처럼 유다, 예수님의 형제 유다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바가 뭐예요? 오직 주님께 영광일 뿐이지 내 이름이 드러나는 것은 결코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은 예수님의 형제 유다를 닮아서 예수님의 형제 유다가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또 오늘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지금 특별 과외 수업을 하고 계시거든요. 요한복음 14장 20절, 22절, 23절 말씀이요. 예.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예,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서 어떻게 해요? 내 이름이 드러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되면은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예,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함께 계시면서 우리들을 사랑하시면서 우리들을 돌봐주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이렇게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유다이다 보니까, 다음 슬라이드. 그러다 보니까 유다서 1장 오늘 본문으로 삼았던 20절과 21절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뭐라고 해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이야기를 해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요. 성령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라고 말을 하는데요. 요 앞에 있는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여러 사도들의 가르침대로 행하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 사도들의 가르침대로 행하라. 자기는 사도 아닌가요? 자기는 가르치지 않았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여러 사도들의 가르침대로, 이것이 아니고요. 유다서를 썼으니까 나의 가르침대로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나는 쏙 빼놓고 자기도 어느 누구 못지않게 열심히 사랑으로 가슴으로 성도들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수고하고 헌신을 해서 주변 사람들이 사랑의 사도 다대오라고, 가슴이 뜨거운 사도 베리어스라고 이렇게 불러주고 있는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가르침대로 아니란 거예요. 그러면은 숟가락 하나 놓고서 나와 사도들의 가르침대로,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쏙 빼버리고 오직 사도들의 가르침대로 너희들이 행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해서 지금 이렇게 오직 한 분 하나님을 향하여서 거룩한 믿음 위에 서서 우리들을 세워서 성령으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기도하고 내 욕심대로 나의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를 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으로 세워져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그래요. 내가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실 때에 내 믿음이 온전해질 수 있으니까요. 예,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이 슬프고 어렵고 힘든 온갖 박해가 다가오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목숨이 경각지간에 달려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실 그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기다려라. 아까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빛이 없어도 그 찬송을, 찬양을 작사한 그 시인처럼 말이죠.
꼼짝할 수 없는 상황에서 어느 누구 하나 돌봐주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나는 그래도 주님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던 그 신앙처럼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려라 라고 지금 사도 유다는 권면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이제 유다의 신앙을 따라서 그래요 하나님, 저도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서 영광 돌려드리며 오직 나는 없어지고 나를 구속하신 주님만이 나타나지는 그 시간을 원합니다. 그 신앙으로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 신앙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신앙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